안녕하세요. 저는 엠아이큐브솔루션 선행기술연구소 연구기획팀 강승미 책임입니다. 어, 지금 출근길 엘리베이터 안에서 어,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저 연구기획팀이 대내외 협력이 좀 많아서 오늘도 바쁜 하루가 예상되는데요. 오늘도 하루도 화이팅하러 가보겠습니다. 제 연구소로 출근을 하고 있고요. 들어가기 전에 저희 그 연구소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선행기술연구소는 디지털 트윈, 그리고 에이아이 등 제조 지능화 솔루션 핵심 기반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기획팀은 연구소 안에서 관련 기술 연구와 정부 알앤디 과제, 기획관리 업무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우수기업 연구소로 지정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럼 연구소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디지털 트윈 팀이고요. 디지털 트윈 팀 팀장님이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에이아이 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유엑스 팀입니다. 저희 솔루션 디자인 맡고 계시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우리 연구기획팀의 김현규 사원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왜 마스크 쓰고 계세요?
아, 좀 부끄러움이 많아서요.
<laughs> 동료님, 입사한 지 얼마 되셨어요?
이제 세 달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저희 회사 어때요?
너무 좋습니다. 화목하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사람들이 너무 좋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어때요?
뭐 말할 필요가 없죠.
<laughs>
너무 좋은, 너무 좋습니다. 최고입니다.
저희 연구기획팀은 어떤 업무를 하는 팀인가요?
쉽게 말하자면 연구소에서 기획을 담당하는데요. 뼈대를 만들고 저희 연구소 직원분들이 원활하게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안 보이는 곳에서 묵묵히 일하는 예, 그런 팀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저는 오전에 있는 아이피 알앤디 사업 회의에 참석하려고 오 층 회의실에 왔습니다. 아이피 알앤디 사업은 저희가 저희 선행기술연구소가 개발하는 기술 결과물들에 대해서 아이피 지식재산권화해서 저희 사업화나 또 솔루션 고도화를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변리사님과 또 특허전략개발원 담당자분과 미팅을 할 예정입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다 골랐죠?
어, 선생님 혹시 어떤 걸로 결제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 저희 복지카드 이걸로 결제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저는 이제 오후에 있을 알앤디 연구비 집행 프로세스 교육에 참석하러 다시 회의실로 왔습니다. 오늘의 교육을 진행해 주실 김영규 사원입니다. 오늘 어떤 내용에 대해서 교육해 주시나요?
어, 저희 연구기획팀에서 이제 알앤디 연구비를 관리하는데 이제 전 직원들 대상으로 한번 교육을 하고자 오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목록에, 목록을 누르시면은 아래 드롭다운으로 아홉 개의 과제가 나올 겁니다.
소장님, 연구소, 저희 선행기술연구소 자랑 한 번만 해주세요.
밥, 밥을 잘 사주는 거. <laughs> 진지하게. 그러면 저희 뭐 선행기술연구소는 상호 존중하고 서로 존중하고 자유로운 분위기라는 거, 그리고 서로 지금 뭐 각자 하고 싶은 거, 그리고 개인적인 성장을 지원하는 거, 팀워크가 매우 좋다. <laughs> 우리 회사의 가장 좀 혁신적인 그런 조직이다라고 생각해요.
어, 아, 감사합니다. 저희 혹시 연구기획팀에 바라는 점 있으세요?
음, 음. 이제 올해 들어서는 테크 리포트나 이런 좀 기술 기획 쪽을 많이 해주기를 좀 부탁을 드렸었고, 그걸 너무 잘 해주고 계셔서 매우 매우 지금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저는 지금 춘천으로 출장 가는 중이고 차 안에서 찍고 있습니다. 오늘 가는 출장은 저희가 신규 수주한 탄소 발자국이라는 과제의 킥오프 워크샵 출장인데요. 탄소 배출량을 어, 측정하고 또 모니터링해서 전체적으로 그 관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과제입니다. 여기는 회의 장소입니다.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어, 공정 분석을 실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데이터가 필요한지 어, 결과가 도출이 되면.
저희가 맡은 일은 이번 탄소 배출량에 대해서 예측 모델, 에이아이 예측 모델을 만들어서
이제 회의 끝나고 저는 기관분들과 같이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